여러분 반갑습니다. 과학팩트TV의 곽쌤입니다. 오늘은 과학에서의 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학에서 일. 네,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일이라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일이 있고 과학에서 일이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는 어떤 정신적 활동이나 어떤 힘을 사용하는 인간의 모든 활동을 우리가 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지만 과학에서 일은 어떤 물체에 힘을 가해야 하고 그 힘의 방향으로 물체가 반드시 이동해야 합니다. 그럴 때만 우리가 일을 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오늘 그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물체에 힘이 작용하여 물체가 힘의 방향으로, 되게 중요한 예문이죠. 항상 힘의 방향으로 이동할 때만 우리가 일을 했다라고 합니다. 물체에 일을 했다고 한다. 맞습니다. 두 번째요. 힘이 물체의 한 일의 양은 물체에 작용한 힘의 크기와 힘의 방향 이동한 거리의 곱이다. 그래서 보통 work는 force 곱하기 displacement에서 W는 FS, 힘 곱하기 힘의 방향으로 이동된 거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맞고요. 3번 일의 단위는, 네, 단위 잠깐 가볼게요. 힘의 단위는 뉴턴입니다. 이동거리는 미터거든요. 그래서 뉴턴 곱하기 미터가 일의 단위예요. 이것을 하나로 표현하면 우리가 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줄, 그래서 와트는 우리가 일률의 단위죠. 얘는 틀렸네요. 답은 그러면 3번이 맞습니다. 계속할게요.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입니다. 맞습니다. W는 FS다. 다섯 번째, 가로축이 이동거리고 세로축이 힘이다 그랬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있다면, 네, 가로축이 이동거리고요. 세로축이 힘이라면 그래프의 밑넓이네요. 네, 그럼 F 곱하기 S가 되겠죠. 그럼 이게 뭐라고 했어요? 워크죠. 그래서 한 일의 양과 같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틀린 예문은 3번입니다. 되셨나요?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네, 44강 과학에서 일에 대한 핵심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1. 워크. 일상생활에서의 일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랬습니다. 어떤 정신적 활동이나 힘을 사용하는 인간의 모든 활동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불행하게도 여러분들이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힘들게 공부하는 것도 여기 일상생활에서 일이 되지만 과학에서의 말하는 일은 안 됩니다. 네, 안타깝죠. 네, 과학에서 일은 물체의 힘이 작용하여 물체가 어디로요? 힘의 방향으로. 그 물체에 가해진 힘의 방향으로만 이동할 때 힘이 물체에 일을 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 일의 양. 일의 양은 힘의 크기와 이동거리를 곱해서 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힘 곱하기 이동거리다 그랬습니다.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워크는 포스 곱하기 displacement. 그래서 W는 FS다 이랬죠? 네. 계속 가겠습니다. 일의 단위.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를 곱해준 것인데요. 뉴턴 곱하기 미터죠. 그 뉴턴 곱하기 미터와 같은 하나의 단위가 있어요. 그게 바로 줄이었죠. J로 나타내는 줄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1줄의 의미는 1뉴턴의 힘으로 힘의 방향으로 1m 물체가 이동했을 때 우리가 1줄의 일을 하였다 이렇게 나타냅니다. 어떻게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44강 과학에서의 일에 대해서 핵심 정리 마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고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겠습니다.